왼손 완전 떨어져요. 지금도 이러면 안 돼요. 기다리셔야 돼요. V 하셨으니까 가산점 드리는데 수모가 일단 물개지욱 수모가 아니니까 마이너스. 와, 근데 진짜 깨끗하다. 아, 돌핀킥이 너무 뻣뻣해. 또, 또 자유형이야? 그러니까 전에는 음, 제 기억에 찌로님이 이 떠, 입수할 때 팔꿈치 닿는 거 그거는 좀 좋아지신 것 같아요. 머리 많이 나와 있고 물은 잘 밀고 계세요. 그래도 이 정도면 뭐. 약간 저기 누구야, 초보님하고 비슷하게 왼팔보다 오른팔이 더 좀 안 좋아 보이지? 그리고 발차기는 여전히 좀 더 나오셔야 될 것 같고, 음, 턴은 많이 좋아지셨네. 뭐 끝난 거야? 오케이, V 하셨으니까 가산, 가산점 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첨삭 주인공 찌로입니다. 제가 이번에 좋은 기회로 제주다인오세아노 호텔을 삼 박 사 일 정도 이용을 하게 됐는데요. 그곳 호텔 시설이 너무 좋고 특히 수영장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 물개지욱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혜택을 드리고자 어, 인터넷 최저가보다 단돈 만 원이라도 싸게 이용하실 수 있게 제주다인오세아노 호텔과 협약을 맺게 되었습니다. 어, 수영을 단 하루도 빠질 수 없는 우리 물개지욱 수영인 여러분들, 제주에서 여행도 하시고 또 좋은 추억도 쌓으실 수 있는 제주다인오세아노 호텔을 이용을 하시게 된다면 절대 후회하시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허벅지를 쓸 줄 모르는 의미 없는 발차기의 주인공 찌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 무릎만 굽어지는 돌핀킥 좋지 않아요. 음, 약간 손바닥보다 새끼손가락도 출수가 좀 되는데 이것도 조금 더 피시고, 달, 이제 발 좀, 킥이, 음, 진짜 킥은 정말 안 좋아요. 찌로님이.
이거 뭐 끊어 차는 건지 흘려 차는 건지 무릎은 굽어지고 그냥 안 차시는 게 나을 정도로 발차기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찌로님은. 여기서 이 손목이 좀, 좀 거슬리긴 하거든요. 그쵸. 이 왼손이 좀 오른손도 그러나? 지금요, 이 찌로님 있잖아요. 호흡 타이밍이 되게 안 좋아요. 사실은 어깨 넘어서 이미 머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. 머리가 늦게 들어가. 다시요. 잘 보세요. 앞에부터 보여드려야지. 머리가 롤링도 많이 돌아갈 뿐더러, 많이 돌아갈 뿐더러 너무 오래 나와 있어요. 이 팔이 언제 들어가면 좋냐면 사실은 지금 들어갔어야 돼. 어깨 지날 때 이미 들어가야 되는데 보시면은 보이세요? 머리가 너무 호흡이 너무 길다는 거, 과호흡 하신다는 게 보여요? 자, 보세요. 여기서 이미 머리 들어갔어야 돼. 근데 더 기다렸다가 늦게 들어가요. 머리가 나와 있는 시간이 길다고 지금. 그러니까 찌로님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봐야겠지만 코로 호, 코로 숨을 쉬나 모르겠어. 어, 진짜 근데 팔 끝까지 미는 거는 <clears throat> 어, 많이 좋아졌네요. 어, 차조교님네 강사님 불륜만 빼면 다 잘 가르쳐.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. 이게 지금 각도가